모두가 큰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를 좋아합니다. 수영, 사이클링, 포환 던지기, 마라톤, 축구, 심지어 스케이트보드까지. 만약 당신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면 큰 스포츠가 오랫동안 큰 인기를 끌어왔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현대 올림픽 경기는 백이십팔 년 동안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더 멀리 계속 가세요. 여러분 모두를 고대 올림픽 경기에 환영합니다. 이천 년 전 그리스 전역에서 온 운동선수들이 모여 경쟁하곤 했습니다. 여기에는 백구십이 미터 달리기와 같은 큰 스포츠가 포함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신 갑옷을 입고 달리는 경주가 있었습니다. 창 던지기, 원반 던지기, 심지어 전차 경주도 있었습니다. 큰 스포츠뿐만 아니라 나팔 경연대회와 같은 중요한 문화 행사도 있었습니다. 이 운동선수들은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그들은 집중하고 결단력이 있었습니다. 고대 올림픽 경기는 천백육십구 년 동안 열렸습니다. 올림픽 경기가 그리스에서 열리고 있을 때 예수는 바다 건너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가르치고 기적을 행하고 죽고 다시 살아나서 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을 계속하도록 추종자들에게 맡겼습니다. 바울은 예수의 추종자가 되어 많은 여행을 했습니다. 그는 오늘날 우리가 여전히 읽고 있는 중요한 편지들을 썼습니다. 그중 하나에서 그는 예수를 따르는 방법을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경주를 사용해서 설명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경주와 같습니다. 태어날 때 시작해서 죽을 때 끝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예수로부터 이 삶의 결승선이 영원한 삶의 출발선에 불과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결승선에서 우리는 인생에서 한 일에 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큰 보상을 받을 만큼 충분히 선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충분히 선하지 않습니다. 예수만이 예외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를 하나님과 올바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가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혼자 인생의 경주를 달리는 대신 예수를 따르며 달렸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놀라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는 이미 경주에서 승리하였고 당신에게 상을 제공합니다. 어떤 상일까요? 천국에서 예수와 영원한 우정을 나누세요. 그러니 계속 달리세요.